규모의 아파트 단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전용 면적 팔십사 엠의 매매 가격이 최근 십구억 원에 거래되어 삼 년 전 최고가와 비슷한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매물은 거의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오십여 개의 전화가 많이 왔습니다. 이번 주 아파트 가격은 영 점 이팔 퍼센트 상승하여 이천십팔 년 구월 이후 오 년 열 개월 만에 가장 큰 상승폭을 기록했습니다. 육십일 주 동안 상승 중인 전세 가격과 주택 공급 부족 우려, 금리 인하 기대감 등의 원인으로 작용했습니다. 서울에서 시작된 상승세는 경기도와 인천 등의 집값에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부동산 가격 급등 우려와 함께 정책에 대한 지적이 일자 정부는 열 개월 만에 부동산 관계 회의를 열었습니다. 시장 전반이 과열된 양상은 아니지만 서울과 수도권을 중심으로 상승세가 확산되고 있어 정부는 현 상황을 엄중하게 인식하고 관계부처와 협력하여 부동산 시장 안정을 위해 대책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핵심은 신속한 공급 확대입니다. 삼 기 신도시와 중소택지를 통해 이십삼만 육천 호를 이천이십구 년까지 공급하고 그린벨트 해제로 이만 호 규모의 신규 택지를 올해 하반기에 발표할 예정입니다. 또한 비아파트 공공 매입 임대주택을 당초보다 늘려 십삼만 호를 내년까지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수도권 주택 공급은 충분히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부는 현장 점검반을 운영해 불법 거래를 차단하고 추가 공급 방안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기획재정부와 국토교통부 등은 오늘 최상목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주재로 부동산 관계장관 회의를 열고 최근 주택가격 추이와 공급 상황 등을 점검했습니다. 정부는 최근 서울 아파트 등의 가격이 오르는 상황에 대해 지방과 빌라 등의 가격은 떨어지고 있다며 부동산 시장 전반이 과열된 것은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 최 부총리는 이천이십구 년까지 삼 기 신도시 등을 중심으로 시세보다 저렴한 이십삼만 육천 가구를 분양하고 올해 하반기 그린벨트 해제를 통해 이만 가구가 넘는 수도권 신규 택지를 추가로 공급하는 계획을 언급했습니다. 도심 재건축 및 재개발 사업의 속도와 사업성을 높여 주택 공급을 활성화할 수 있도록 제도를 개선하겠다는 계획도 재확인했습니다. 이와 함께 전세시장 안정을 위해 공공 매입 임대주택을 당초 십이만 가구에서 최소 일만 가구 추가로 공급하는 방안도 내놨습니다. 특히 이 중 오만 사천 가구는 수도권에 집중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부동산 가격 상승이 투기로 이어지지 않도록 관리하겠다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국토부를 중심으로 관계부처 합동협력을 통해 현장 점검반을 가동하여 시장 교란 행위를 단속하고 불법 행위를 엄단하며 탈루세액을 철저히 추적하는 등 투기 거래를 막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현재 관계기관과 함께 준비하고 있는 추가 주택 공급 확대 방안을 다음 달 중 발표할 예정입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사월, 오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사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공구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